앞으로 1시간 18분씩 걸리던 서울 삼성역 수원 구간을 22분 만에 돌파할 수 있게 됐다. 지난 11일 국토교통부는 양주 덕정에서 경기 수원까지 총 74.2km 구간을 잇는 급행 철도망 GTX 신노선 건설 사업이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했다고 밝혔다. 이번 사업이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하면서 양주에서 수원 북강까지 일반 지하철보다 4배 가까이 빠른 속도로 통과할 수 있게 됐다. 즉, 삼성역에서 수원역까지 걸리는 시간이 78분에서 22분으로, 의정부역에서 삼성역까지는 74분에서 16분까지로 줄어들게 될 예정이다. 연내 착공을 앞두고 있는 GTX-A 노선이 파주에서 동탄을 잇는다는 점을 감안한다면 수도권을 중심으로 X자 형태의 급행 철도망이 구축되는 것. 국토부는 GTX 노선을 구축해 교통난 해소로 인해 5조 7천억 원의 경제적인 효과가 있을 것으로 예측 중이다. 또한 장거리 출퇴근 시간이 줄어들면서 수도권으로 인구가 분산되고 서울 내 집값도 안정시킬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 국토부는 현재 GTX 신노선을 오는 2021년 착공해 오는 2026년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다. 한편 국토교통부는 A노선과 신노선에 이어 인천 송도에서 남양주 마석을 연결하는 B노선에 대해서도 심의 중이다.